비켜!
자, 백두산청솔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한번
자, 지금 코치님은 하루에 수백 번의 볼을 올리시면서 저렇게 안 힘드시는 거를 보면 아주,
역시 카리스마가 넘칩니다.
자, 저렇게 볼이 날라올 수 있으니 좀 무대에서 좀 찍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배구 때문에 지금 힘이 들어서 마스크를 잠시 벗고 하는 겁니다.
아, 저거.
원래는 쓰고 해요. 오해 no no.
아, 잠시만요.
공이 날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6학년들.
지금 동우 형님께서
배공을 훨씬 더 팡팡하게 때려야 되는데요.
아주 카리스마 있게 볼을 줍고 있습니다.
자, 동우 형님이 누군지 알아야지.
저 사람,
죄송합니다. 동우 형님은 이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자, 저 사람이 동우 형님입니다.
자, 다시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코치님이 올려주시는 볼을 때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시겠습니다.
자, 키가 크신 저분은 저 아까 전에 저 검은 티를 입으신 저 사람은 신하락입니다. 아주 키가 크죠?
아! 말씀드린 순간 코치님이 무선이 형님을 부르셨습니다. 무선이 형님은 바로 또 떡박이에요. 아주 아주 완전 별명이 거의 배구정신이죠.
그리고 왜 배구정신 배구정신 이러는지 알아요? 바로 사이비 종교입니다. 사이비 종교는 아니고
와,
배구교회입니다.
아, 저는 코치님을 볼 때마다 너무 눈이 부십니다. 아, 우리 배구부원들이 좀 더 네트를 완전 팡팡 꽂게 하면 좋겠는데요.
성장할 수 있게 더 힘을 주세요.
아, 아쉽습니다.
구독을 하면 이 형님들께서 힘이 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자, 아까 전에 공 지나간 거는 공격의 볼입니다. 자, 2편으로, 지금 조정 좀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볼이 너무 날라와서 좀 잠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아, 그러고 보니까 에이스인 강동호 형님이랑 윤여준 형님이 저기 공격을 안 때리는군요. 이유가 뭐죠? 아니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워터 형님은 저분입니다. 옆에서 볼을 올려주시는 저분이시고, 동호 형님은
어, 뭐죠?
이분입니다. 이분.
강백호.
와, 아주 멋지군요.
슬램덩크의 강백호.
아주 멋지군요.
저 사람은 배구도 잘하면서 농구도 잘합니다.
자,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